하늘클랜 대 Gods 삼 라운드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드디어 삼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 지금 보니까 하늘클랜하고 고드스는 아무도 지금 엔젤 스킨을 착용을 안 하고 있는데, 네네.
네. 아, 아이오아이 뭐 전소미 양이 일단 가장 그 높은 선호도를 예, 네, 나타내고 있고,
온라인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이 엔젤 스킨, 엔젤이 뭐 피격 범위가 좁다 뭐 이런 유언비어가 좀 있었어요. 근데 네,
네, 아무래도 역해가 좀 예, 있죠, 비주얼상으로.
나올 때마다 나오는 사실은 얘기긴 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어떤 게임이든지 역해가 좀 아무래도 날씬하니까. 예.
자, 근데 모든 실제로 모든 스킨의 피격 범위는 네, 같게 개발이 됐습니다.
어우. 네. 뭐 어떤 게임이든지 다 hitbox는 동일하니까요. 뭐 백발백중도 그 밸런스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지금 시작부터 와, 수류탄으로 지금 이게 수류탄으로 one shot one kill이 되진 않아요.
자, 삼 대 영, 사 대 영. 야, 그 네.
다른 게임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데, 데미지로 체력, 아, 그 데미지를 주면서 체력을 빼놓고 그 다음에 옆에 그 빨간 드론통을 통해 깨트리면서 상대방을 토끼몰이 해놓고 그 다음에 스플래시 데미지, 범위 데미지로 잡아내는 모습, 그 다음에 수류탄으로 잡아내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오 이 고드스가 지금 방금 수류탄으로 이 킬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양념은 분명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마무리가 안 되고 있는 것이지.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쏘고는 있습니다만 연속으로 샷을 적중시킬 수 있는 집중력은 지금 아직 발휘되고 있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 공사장이라는 맵은 물론 지하철 맵도 그렇습니다만 명동 맵하고는 다르게 높낮이 위아래로 지금 이동할 수 있는 워프 존이 있어요. 뭐 지하철 맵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높은 위치를 차지함으로써 상대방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면서 좀 더 유리한 상황으로 좀 경기를 풀어가라는 해석들을 대부분의 팀들이 많이 하는데, 지금 하늘 클랜이 그런 면에서는 좀 훨씬 더 높은 모습, 그 어떤 그 맵 활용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또 워프 존에 들어가는 걸 또 노리고 있는 또 선수들이 있어요.
맞아요. 지하철 맵에서 특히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킬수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언급을 미처, 미처 못해드렸는데, 지금 공사장에 와서도 역시나 말씀해주신 것처럼 워프 존을 활용하려고 할 때 그 부분을 미리 예측해서 로켓을 때린다든가, 아니, 알피지, 알피지를 때린다든가, 수류탄을 던져놓는다든가 이런 예측성 투척무기 활용 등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거기 가면 워프 존에 도착을 하면 전송 중이라는 글자가 뜨면서 사 초, 삼 초인데 총 따지면 한 오 초 걸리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약 그, 약 그 정도 뜨죠. 네.
상당히 걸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사실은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 오 초야 뭐 한숨 한 번 쉬면 사, 오 초 가지만 이 백발백중 플레이 이런 빠른 템포로 경기를 할 때는 굉장히 길어요.
네. 안 가요. 시간이 정지된 건 것 같아요.
네. 한, 한 사십 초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네.
체감이, 체감이 다릅니다. 아주 데미지 굉장히 많이 들어간대.
자, 지금 방금 예, 김민혜 선수의 끌어치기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김민혜 선수 때려놓고 지금 중간에, 아, 지금 여기서 무빙이, 예, 무빙이 약간 어정쩡했어요.
아, 미스가 좀 나왔죠. 네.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무빙을 할 때는 생각하기보다는 상대방을 못 맞추게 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기본 중에 기본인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사실은.
네. 야, 이 무빙 봐요. 야, 지금 야, 강정민 세레모니 무빙인가요?
아, 네. 아, 저거는 약간 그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나오는, 네, 그런 무빙이 느껴질 정도로,
아, 저 정도면은 화장실 간 걸 이미 놓쳐가지고 큰일이 벌어진 거예요.
네, 약간 이제 갈아입어야 되는 상태.
네, 아, 정말 어마어마. 야, 강정민 선수 거의 뭐 세레모니 무빙이었어요.
아오, 약간 배짱 승부해봤죠.
네. 이십 대 팔.
네, 강정민 선수가 어, 네, 계속 좋은데요. 지금 경기 이대로 끝나겠는데요. 쉽지 않아요.
네, 이십 대 팔이에요.
네, 특히 또 아래쪽 지역에 있는 선수들이 그 체력을 사이드, 그러니까 좌측에서 우측에 있는 선수들을 대각선으로 교전을 해줄 때 한 또 다른 선수는 이층으로 바로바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십삼 대 구. 네, 자, 매치 포인트. 자, 결국은 십 포인트를 못 넘어가나요? 마무리됩니다.
아,
이십오 대 구로 마무리 짓네요.
아, 역시 압도적인 경기력.
어, 리지가 또 아홉 킬. 네.
네, 어, 리즈 선수 이렇게 해서 국가대표 선발전까지 가게 되면은 진짜 뭐 세 자리 킬수 나오겠는데 토탈 킬.
네.